안녕하세요. 방금 sim evaluation을 마치고 지금 차에 탔습니다. 아, 정말 힘들었어요. <laughs> 제가 시뮬레이터를 탄 건 처음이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sim evaluation을 한 것도 처음이었어요. 그래서 먼저 들어가서 여덟 시 사십오 분에 이제 밑, 만나는 거였는데 제가 또 어, traffic jam에 걸려가지고 늦은 거예요. 그래서 앞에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들어갔는데 여섯 명 있었어요. 그래서 여섯 명에서 두 명씩, 두 명씩, 두 명씩 짝지어가지고 이제 시뮬레이터에 들어갔는데 저희는 당연히 첫 번째, 다행히 첫 번째가 아니고 두 번째였어요. 그래서 두 번째 해서 이제 그 전에 이제 이런 그 paper 이런 거 주고 그리고 에스오피랑 뭐 checklist 같은 거 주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준비하기, 준비하라고 한 1시간 정도 시간을 줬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앞에 팀이 한 1시간 반 정도 한 다음에 그리고 나서 이제 저희가 두 번째 팀으로 들어갔어요. 어, 되게 웃겼던 게 제가 예전에 파스코에서 일을 할 때, 램프에서 일할 때 그 거기에서 근무를 했던 친구가 있었는데 제가 아는 사람이 저랑 파트너가 된 거예요. 근데 이 친구가 되게 조용한 성격이어가지고 막 뭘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막 일부러 막 약간 인, 리드를 했어요. 안 그러면은 망할 것 같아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막 우리 이렇게 이렇게 하자, 이렇게 이렇게 하자 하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다행히 이 친구는 training captain이어가지고 왼쪽에 앉는 게 편하고 저는 오른쪽에 앉는 게 편하고 그래서 오른쪽에 앉아가지고 했는데 맨 처음에는 이 친구가 먼저 파일럿 flying을 했어요. 그리고 파, 제가 파일럿 모니터링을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바꿔가지고 이제 파, 제가 파일럿 flying을 하고 이 친구가 파일럿 모니터링을 했는데 파일럿 flying을 처음 하니까 이 친구가 사실 disadvantage가 있죠. 왜냐면 비행기 이거 feel도 모르고 뭐 파워 세팅 이런 것도 솔직히 잘 모르고 하는데 해서 다행히 이 친구가 하는 걸 제가 봐서 두 번째 제가 비행을 할 때는 좀 괜찮았어요. 그런데 이제 비행을 하는 것뿐만이 아니고 모니터링, 파일럿 모니터링으로서 어떻게 하는지도 보기 때문에 제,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잘 못한 것 같아요. 근데 이 친구는 그 파이, 파일럿 모니터링은 훨씬 더 잘했고 제가 비행은 훨씬, 제가 이, 그 친구보다 비행은 더 잘했어요. 근데 어, 이제 이 친구는 아무래도 첫 번 처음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조금 감이 없었으니까 아마 그런 것들이 다 참작이 됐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landing을 이 친구가 먼저 했는데 제가 시뮬레이터는 처음이어가지고 정말 너무 속이 메스꺼운 거예요. 특히 landing을 할 때 앞에 막 이렇게 막 그게 너무 메스꺼워가지고 <laughs> 어지러워가지고 제가 아, 미안한데 나 조금 이거 처음 시뮬레이터 타는 거라서 너무 어지러워서 나 조금 잠깐만 시간 화장실 좀 갔다 올게 해서 화장실 가서 약간 숨 고르고 그리고 나서 다시 돌아와가지고 이제 제 타임으로 해가지고 파일럿 flying을 했거든요. 근데 뭔가 이 친구가 하고 난 다음에 제가 아씨, 내가 이거 어떻게 하지? 약간 싶은 거예요. 왜냐면 막 기, 그런 instrument 다르고 막 heading bug랑 막 이런 거 있는 것도 다 다르고 해가지고 어떻게 하지? 그러다가 이제 화장실에 가서 다시 마음을 고쳐먹고 그래, 약간 이게 재미, 약간 뭔가 이제 게임하는 식으로 할 수 있지, 난 잘할 수 있지, 이렇게 막 좀 더 excite된 그런 마음으로 가지고 그리고 다시 들어가서 그리고 나서 이제 했어요. 근데 이제 비행은 되게 잘 마쳤고요. 음, 어떻게 했냐면 먼저 이제 takeoff 브리핑 하고 그리고 나서 takeoff를 하고 SID departure에 따라서 takeoff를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레이더 벡터를 줘가지고 그 다음에 steep turn을 했고요. 그리고 steep turn을 한 다음에 어, hold를 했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어, emergency를 줬어요. 엔진 emergency. 그리고서 emergency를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아이엘에스를 레이더 벡터를 받아서 아이엘에스를 하고 그리고 나서 go around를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레이더 벡터를 받아가지고 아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visual approach로 해서 그 비행기를 놔가지고 visual landing을 했어요. 그렇게 해서 마쳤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홉 시 사십오 분에 시작했는데 지금 오후 두 시이고요. 다행히 마지막 팀이 아니어가지고 마지막 팀은 지금 이제 들어가니까 네 시쯤에 끝날 거잖아요. 그래서 어쨌건 잘 마쳤습니다. 아, 정말 너무 정신이 없었어요. 너무 정신이 없었는데 그래도 약간 포커스를 하려고 엄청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너무 약간 긴장이 풀려서 어찌할 바를 모르겠습니다. 음. 제가 이 재즈라는 회사는 아주 예전부터 들어가고 싶었던 회사고요. 지금까지 timeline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먼저 apply job posting이 이월 말에 있었어요. 그래서 이월 말에 바로 job posting 올라, 올라가자마자 resume를 냈고 그리고 나서 resume를 낸 다음에 한 일주일 정도 기다렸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온라인 인터뷰 프로세스 같은 게 있어서 온라인 인터뷰 프로세스 그냥 답안지 사지선다 이렇게 하는 거 이제 flight time 몇 시간이냐 몇 시간이나 뭐 이런 식으로 그런 게 왔고 그리고 난 다음에 또 몇 주 뒤에 전화가 왔어요, 회사에서. 그래서 이제 인터뷰를 하려고 하는데 날짜를 잡기로. 그래서 날짜를 잡았고 그때 이제 인터뷰 때는 줌으로 했고요. 줌으로 저랑 에이치알 한 명이랑 training captain 한 명이랑 해서 셋이서 줌으로 인터뷰를 했어요. 그것도 한 사십오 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또 결과를 기다리고 한 이 주, 삼 주 정도 걸린 다음에 전화가 와서 어 이제 면접 통과했고 그리고 이제 sim evaluation 날짜를 잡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sim evaluation 오늘이 오월 오일이거든요.
그래서 오월 오일 오늘 sim evaluation을 했고요. 그리고 적성 검사, 이게 뭐 무슨 사이콜로지 그런 테스트 같은 거예요. 한 삼백삼십 개 질문을 하는데 뭐 그런 거 있죠. 막 나는 뭐, 뭐 죽고 싶다는 생각을 한 적이 있다. 나는 뭐 알코올에 의존한다. 뭐 이런 식의 질문들. 그걸 한 삼백삼십 개를 쭉 하고 난 다음에 그리고 나서 이제 sim evaluation 하고 오늘 그리고 이제 나서 절차는 sim evaluation을 통과를 하면 어 criminal check를 하고 그리고 reference check를 하고 그리고 엠엠피아이 검사 결과랑 함께 이제 ground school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앞으로 진행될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월 말에서 삼월 달에 이제 연락이 왔고 그리고 사월 달에 인터뷰를 받고 오월 달에 지금 자, sim eval을 한 거죠. 제가 꼭 재즈에 들어갈 수 있게 이 영상도 제가 재즈에 들어가야지 이제 <laughs> publish가 되는 거기 때문에 꼭 재즈 어 들어가게 되면, ground school 들어가게 되면 그때 이제 여러분들께 업로드를 해드리겠습니다. 떨어지면 쪽팔리니까. <laughs> 아니야, 난 떨어지지 않아. 음, 난 아주 잘했어. 아주 칭찬해. 잘했어. 자, 아주 칭찬해요. 그러면 저는 오늘을 하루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